It was coming down in sheets. You were staring back at me in the middle of the street.
옛날부터 항상 같이 best friend라 생각했던 언니가 이제 <laughs> 옆방에 찾아오면 없다는 게 조금 서운하기도 하고,
또 함께 행복을 추구하는 그런 예쁜 가정을 꾸려나가기를 바랍니다.
서로 사랑해주고 예뻐해주고 좀 더 배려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잘 살아가자.
일단 이런 축복스러운 자리에 나한테 사회를 맡겨줘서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너무너무 축하한다. 잘 살아.
아, 좀 더해. 길게. 아유, 바이, 축하해.
축하드립니다. 결혼 축하해.
무병장수 백년해로 하렴.
When they're in love. They're in the street light. We both
저는 신부 아빠 임건호입니다. 승미와 진욱이가 4년 전 카카오에서 만나 서로를 알아가게 되었고 서로의 믿음과 사랑이 점점 커져 오늘 이 축복스러운 결혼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상견례 자리에서 알게 된 이야기인데 진욱이가 부모님께 승미를 소개할 때 멀리서도 빛을 발하는 사람이 여자친구인 승미라고 하였답니다. 이래 믿음직스러운 진욱이와 사랑스러운 승미가 서로를 바라보며 즐겁고 행복한 인생 여행을 시작하려 합니다. 사랑한다. 그리고 믿는다. 진욱이랑 승미가 슬기롭고 즐겁게 잘 살아갈 거라고. 감사합니다.
어머님도 사랑이 가득하기 축하했습니다.
저희 가족이 쓰는 그 비밀번호가 있거든요. 부모님이 쓰시는 비밀번호가. 근데 저는 한 30년 동안, 20년 정도 그 비밀번호가 대체 무슨 의미인지를 되게 궁금했었어요. 좀 구구단 같기도 하고 약간 좀 성의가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축가를 준비하고 가사를 쓰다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저희 부모님 결혼기념일이거든요. 11월 1일을 달력에서 찾아보니까 아무 날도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1101도 아무 의미 없는 숫자잖아요. 근데 아무 날도 아니었던 오늘이 오늘부터는 절대 잊을 수 없고 또 잊어서도 안 되는 날이 된다는 게 저한테는 되게 낭만적으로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청산 뉴스죠. <laughs> 아무튼 오늘 이 기적 같은 날에 역적이 되면 안 되는데 아무튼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가수는 아니어가지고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진심을 담아서 노래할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미소, 둘, 셋. 확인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하나, 둘, 셋.